여자들 가슴 수술하잖아.
응.
근데 존나 작은 여자들도 두 번씩 하는 거 알아?
왜?
아, 그래요?
왜?
한 번 가죽 늘리고 그 다음에 빡 하고 넣는 거야.
응.
근데 남자는 알아? 만졌을 때 아, 가짜구나 진짜구나 이거.
확인해 볼래?
자, 그럼 아이디 없이 보시는 분들 그리고 미성년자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별풍선 백 개 막저 가요.
식품 걸 테니까 인증받아서 오시든가
오우케이님 우리
음.
엄마 아이디로 오든가.
야루미 챙겨주세요.
오늘 이거 이거 안 보면 진짜 존나 후회할걸?
저도 우리 친구비입니다.
저 지금 이제 신나가지고 긴장되는 거예요.
오빠.
아이고 고맙다. 음, 자, 자, 오늘 고생했어.
짠짠!
고생했어. 감사합니다.
아, 아, 달다, 달다.
아 진짜 한번 보고 싶다. 취한 모습.
응.
아, 취한 거? 근데 나 술 취하면 티가 잘 안 나.
알겠어 형 갈게. 그니까
대리를 불러서 차를 타잖아.
응.
그럼 그때부터 놓아. 기억이 안 나.
아.
그때를 노려야겠네.
이제부터 무빙
감사해요.
감사합니다.
시작합니다. 정규 데리고 잠방하는 곳에 천 개.
어, 제가 하겠습니다.
근데 나는 잠방을 여자랑 못해.
응.
왜?
왜요?
이제까지 딱 한 번 해봤거든? 나 자면서 옆 사람 더듬는 게 버릇이야.
어, 그건 괜찮아, 괜찮아.
아, 싹 가능이요.
더듬어도 돼. 어?
네.
괜찮, 괜찮.
음.
오빠 근데 나 그거 궁금해. 술 먹고 자고 일어났는데 진짜 얘가 왜 있지? 이런 거 이런 적 있었어?
그런 적은 없어. 그런 적 없는데
언니 있어?
응.
<laughs> 아, 표정이 왜?
나는 전남 전남친이 내 옆에 있길래 그때 스무 스무 살 후반 때쯤에. 그래서 오빠는 채색원이야?
나는 뭐 그런 질문 받으면 옛날 때부터 내 여자친구랑 나의 그런 섹스 프라이버시 좀 지켜달라라고 얘기하고 그, 그 뒤에 말을 붙이지.
오, 존나 멋있다.
뭘 상상하든 네 생각보단 빨리 했다고.
아, 그럼 이번 연도 안에는 있는 거네?
나 케이인데?
나 일본 갔을 때 일본에 이제 그 그게 유행하잖아. 그 뭐 디즈니랜드처럼 그 뭐지? 갔는데 어떤 남자가 난쟁이 옷을 입은 남자가 내 손을 이렇게 다 잡으면서 되게 막 일로 오래.
응.
놀이기구 타려고 서 있는데 너무 갑자기 설레잖아 갑자기. 근데 너무 내 스타일이었던 거야.
음.
원래 안 가야 되는데 따라갔어. 근데 갑자기 어디 커튼이 있고 이게 어디 성 같은데 나를 데리고 가대?
음.
어, 어떻게 들어오래. 그래서 나, 나 한국에서는 못하지만 외국에서는 할 수 있, 할 수 있다.
오. 어어. 아, 그런 거 있지.
어, 어.
외국 가면. 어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나 한국, 나 한국에서는 유교거리지만 외국에서는 좀 세게 놀아보자.
그치.
이러고 따라갔어.
어.
그 방에 체중계가 있는 거야. 그 놀이기구를 탈 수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려고 그 새끼가 나를 그 안에 데리고 갔어. 스미마센 저도 마테 쿠다사이 스미마센 이러면서
아, 그래 탈 수 있었어 없었어?
탈 수 있었어.
근데 외국 가면 그런 거 많아. 나는 그게 제일 많았어. 나는 태국을 많이 가니까 동남아에서는 야하게 입고 다닌다. 근데 물어봐. 갑자기 남자들이 와서 How much?
니 얼마냐고?
너한테?
진짜로?
어.
응.
이걸 누르면은 이 끝까지 눌러질 정도로 물렁 빼였어.
어. 여자들 가슴 수술하잖아.
응.
근데 존나 작은 여자들도 두 번씩 하는 거 알아?
왜?
아, 그래요?
왜?
한 번 가죽 늘리고 그 다음에 빡 하고 넣는 거야.
응.
근데 남자들은 알아? 만졌을 때 아, 가짜구나 진짜구나 이거.
확인해볼래?
확인해볼래?
나 근데 진짜 티 안 나거든?
이게 찐이고 이거 가짜거든?
나 이렇게 해서.
근데 얘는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. 근데 여기서 제일 예쁜 가슴이
내려가 내려가. 아, 야 진짜 내려오면 어떡해! 아니 근데 내 술 왜 이렇게 많노?
아,
아니야 아니야.
사실 진짜 아까부터 하고 싶은 말인데
아니 하나 하세요 일단.
어.
빨간색 물 좀 주세요.
예, 예, 알겠습니다.
아니 이거 진짜 이거 뚜껑 어디서 사는지 이거 알려주십시오. 이거 갑자기 나는 갖고 왔는데 이게 삼다수에 갑자기 빨간 물이 있으니까 이거, 이거 어디서 갖고 온 건지 깜짝 놀랐는데,
예, 수고해요 뚜껑. 오빠 오빠 나도 이거 살라고 이거.
야루미 이거 이거 다 마셨어요.
야 이게 진짜 맛있습니다.
다 마셨어.
아 그러니까 이거 뚜껑 이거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. 이거
어 미안.
아니야, 오빠.
이거 한번 알려주세요. 이거 이거 뚜껑이 이거 따로 팔아요?
루미야.
예예. 아니 저는 취하지 않았습니다. 솔직히 진짜로.
같이 먹자.
꼬마 아가씨 쉬었다 와요.
루미야, 그러니까 네가 별로라는 게 아니고 어 쉬다가 어 죄송할 일은 없어.
네. 아 예. 아 네, 아닙니다. 죄송합니다. 아니 그렇다면 어, 아 죄송하지 않아요 솔직히. 방송에서만 죄송하다고 했어요. 그죠? 나도 더 먹고 싶은데 자꾸 먹지 말라고 하니까.
자 그러면 그 조금 조금만 쉬다가 어 오빠 방 알려줄게.
아, I'm sorry.
근데 막 막병이야 막병. 소주 한 병 남았어. 그냥 또 섞어 먹으면 별로거든. 청하밖에 안 남아가지고.
맞아. 근데 난 오빠랑 함께라면 뭐 섞어도 섞어. 케이야 섞어.
몸을?
좋아. 예. 아 근데
어, 버튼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러분들. 원샷이다.
아 언니 룸이랑 가서 좀 쉬어.
그럴까?
음. 아 내가 케이 오빠 챙길게. 언니 가서 좀 쉬어. 언니 큐티 빠빠 좀 해.
아니 가지 말래 쌍년아.
언니 지금 너무 취했어.
아무튼 야 우리 이, 이, 이 각은 그만 잡고 정신 차려.
왜?
짠. 아니 방종 하려면 하고 너 너 너 무슨 마음인데 지금? 너 지금 지금 마음이 무슨 마음이야?
아 언니 가. 이제 에로스 시작.
아니야?
오. 오.
자 시청자분들 오늘 방송 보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<laughs> 오늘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뭐라고요?
진짜로?
그럼 뭐 여기서 더 뭘 해?
먹겠다! 지금부터 처음부터 시작이다!
내가 느꼈지? 오빠가 취했어?
타이밍 미
아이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안 취했어, 안 취했어.
이때 외쳐보십시오. 이 두 손을 들고 주먹을 쥐세요. 그럴 때 괜찮아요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괜찮아요.
한 번 더 외치세요.
만수가 그만 좀
괜찮아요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우리 모두가 괜찮아집니다.
어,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저도 그런 줄 몰랐습니다. 이, 근데 아니 진짜 몰랐어요.
아, 나도 근데 나 하고 싶은 게
나도 내가 이걸 먹고 깰 줄을 몰랐어. 근데 이게 이 뚜껑이 이거 이따 나한테 알려줘.
아니 그게 아니
이거 이거 대박이야.
아니 쎄히 하고 싶은 거 있다고.
아, 언니 하고 싶으면 해도
괜찮아. 근데 이게
아니 닥쳐봐.
돼.
오빠랑 하고 싶은 게 하나만 있는데 한 번만.
아니 다른 사람들은 취해서 내가 보기엔 그래.
처음에 몰라서 핸드폰도 아예 두고 갔는데 최군 오빠는 아예 이거를 핸드폰을 옆에다 두고 잠깐 쉴 때 가져와서 핸드폰을 보고 있었는데 나는 케이 오빠 거를 봤어.
보면서 하지. 음.
근데 거기서 그때 케이 오빠가 한 말이 있었어. 그냥 이건 나만의 그런 거니까
뭐라고?
어.
막 어떤 분이 그랬나 봐. 뭐 쎄히 여자냐 남자냐 이랬는데 오빠가 쎄히 당연히 여자지 그런 말 하지 마 이 말을 했는데 그냥 나는 그냥 나 혼자 심쿵한 거야.
아, 이거 멋있다. 이건 멋있다.
뭔지 알지? 나는 항상
이건 멋있다.
<laughs> 이거
다른 디제이
아니
멋있다로.
아니 나는 어 나는 하도 그런 거를 그런 거를 좀 많이 겪으니까 그거를 나만 그런 게 아니고 내 팬들도 그걸 누가 클립을 또 따놨어.
왜냐면은 친구로서 난 너무 열받아요. 내 친구한테 자꾸 그러는 게 난 너무 열받아요. 그건 멋있어. 그건 멋있어. 그거 진짜 멋있는 거예요.
근데 그걸 보고 내가 어 뭐야 씨야 이래서 나는
진짜로.
님 부담이 광화문 가서 티씨 많이 졌.
케이 오빠를 더 좋아하게 됐어.